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시편 칠십사 편은 배경을 이해해야 이 시편이 왜 이런 분위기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 칠십사 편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나라가 바벨론에 완전히 멸망된 때를 기억하고 지은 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 나라가 완전히 망했습니다. 그것도 망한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처참하게 다 무너지고 부서지고 많은 사람들이 끌려가고 남아있는 사람들은 비참함과 애통함, 그리고 도저히 이 눈앞에 벌어진 이 참담한 광경을 볼 수가 없어서 눈물로 지새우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칠십사 편을 우리가 볼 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습니다. 그도 하나님이 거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성전이 있었고 말씀이 주어졌었고 너희는 세상에서 택한 민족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자기 민족에게 지금 끔찍한, 설마 하나님이 이 정도까지 하셨을까 싶을 정도의 완전한 파멸이 지금 이 시편 칠십사 편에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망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주권이 없는 백성이 됩니다. 침략한 민족이 나라가 언제든지 젊은 청년들을 군인으로 차출해 갈 수 있고 젊은 처녀들을 종처럼, 그리고 끔찍한 일을 행해도 누구도 반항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믿었던 신에 대해서, 종교에 대해서, 그들이 섬겼던 모든 것에 대해서 처참하게 무너뜨리고 조롱을 해도 단 한순간도 저항을 할 수가 없죠. 더 큰 힘든 점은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침묵을 하실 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칠십사 편은 여기에 대한 궁금증과 부르짖음과 고통에 찬 신음소리를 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한번 볼까요? 얼마나 지금 처참한 상황인지. 먼저 여러분 한번 사 절부터 한번 보실까요? 사 절을 보시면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예루살렘을 점령한 다음에 이 바벨론 군인들이 떠들었다는 것이죠. 야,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어디에 있느냐? 너희 신은 죽었다. 그리고 자기들의 깃발을 가장 높은 곳에 승리의 깃발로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을 보시면 도끼를 든 나무꾼이 산림을 베는 것처럼 곳곳을 다 허물어 버립니다. 성전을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도록 완전히 부서뜨리죠. 그래서 육 절을 한번 볼까요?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었다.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을 다 빼앗고 철저하게 부숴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살랐죠. 속으로 욕을 하면서 그걸 입술로 다 표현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팔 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다고 합니다. 더 큰 문제는 칠 절에 나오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어떻게 했다고 나왔습니까? 더럽혀 땅에 엎었습니다. 그 다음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더럽혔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른 것은 참을 수 있는데 모욕을 주는, 정말 우리의 최선의 가치관, 우리 존재의 가치관을 더럽혀버리면 그걸 견뎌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완전히 무너져도 여러분 이렇게 무너질 수가 없는데 하나님의 이름이 욕을 당해도 하나님이 여기에 대해서 침묵하시는 이 상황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하고 받아들여야 되는가? 이게 이제 칠십사 편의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 주제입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첫 번째 메시지를 한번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절대절망과 고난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시선을 향할 때 기도 응답의 경험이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절대 절망인 상황, 고난의 상황에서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오늘은 이 시편의 저자가 그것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오늘 시편은 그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한번 볼까요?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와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두 부분으로 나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반부는 일 절에서 십일 절은 성소의 파괴를 눈앞에 목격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탄원하고 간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후반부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공동체가 지금 이렇게 위기를 겪고 있는데 하나님이 개입해달라고, 하나님의 지난 시절의 창조의 역사, 출애굽의 역사를 기억하면서 다시금 도와달라고 간구하는 내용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는 또 두 번으로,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여러분 십이 절부터 한번 잠깐 볼까요? 십이 절부터 보시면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십삼 절도 보시면 주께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십오 절도 그렇고 십칠 절도 그렇고 주께서라고 시작을 하죠. 이걸 히브리어로 보면 당신은 이런 뜻입니다. 당신은 이러이러한 분이셨습니다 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을 하고 신앙에 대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다시 한번 드리는 것으로 나오죠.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을 한번 볼까요?
십팔 절과 이십 절과 이십이 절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십팔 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 절도 보시면 그 언약을 눈여겨 보소서라고 돼 있죠. 이십이 절도 보시면 하나님이여 일어나 마지막 절에 기억하소서라고 긍정적인 명령형으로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근데 십구 절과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을 한번 볼까요? 십구 절을 보시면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 여기서 맷비둘기는 지금 무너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들짐승들에게 주지 마시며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이십일 절도 한번 볼까요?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그래서 앞부분을 보면 돌아가게 하지 말더라. 부끄러운데 다시 돌아가지 말게 해주십시오 하고 부정적인 명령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도 한번 볼까요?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래서 기도할 때 긍정문을 사용하며 기도하고 부정문을 사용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시기를 지금 간절히 간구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주의 인자를 품으시나이까? 여러분, 어찌하여가 두 번이나 나오죠. 지금 눈앞에 벌어진 상황이 도저히 믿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그래도 하나님은 그 옛날 엘리사가 경험했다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시고 우리를 보호하시지 않을까? 히스기야 왕 시절에 앗수르 군대가 십팔만 오천 명이 죽었는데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저 바벨론 군대가 오늘 새벽에 혹시 그 기적으로 다 죽지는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오늘 바벨론 군대가 드디어 쳐들어와서 완전히 성을 멸망을 시켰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은 무엇입니까? 어찌해서 우리를 버리십니까? 어찌하여 주님이 기르시는 양을 향해서 진노의 연기, 콧김을 뿜으시나이까? 라고 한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일 절을 다시 보시면 영원히라는 단어가 쓰이고 있죠. 얼마나 이 끔찍한 고통이고 아픔인지 이 하루를 경험을 해도 영원한 시간처럼 이 고통이, 이 파멸이 너무 격렬하고 너무 무서웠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난 고난을 눈앞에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 절부터 한번 볼까요? 이 절을 보시면 옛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자녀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상도 생각하소서. 거기다 밑줄을 보실까요? 기억하시며 생각하소서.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생각하기도 정말 하지도 못했던 그런 파멸이 눈앞에 있을 때, 그리고 그것이 긴 세월이 지속이 됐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은 거기에 대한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믿기지 않는 절대절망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그래도 다시 한번 우리를 기억해 달라고 생각해 달라고 하나님을 향해 시선을 돌릴 때 거기서부터 다시 기도 응답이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생활, 삶에서 정말 믿기지 않는 고난, 상상할 수 없는 파멸이 때로는 우리 인생에 찾아올지라도 오늘 칠십사 편을 기억을 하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다시 회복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말이 쉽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이디 칠십 년에 나라가 완전히 망하고 천구백사십오 년에 사십팔 년에 다시 이스라엘 백성이 나라를 세웠을 때 여러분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한 나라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우리는 일제 삼십오 년만 생각해도 너무너무 끔찍하고 나라가 만 오십 년만 됐으면 정말 우리나라는 완전히 일본의 동화가 됐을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정도가 아니고 이천 년 가까운 세월을 나라 없이 떠돌다가 민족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나라를 세웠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거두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들이 신앙의 이름으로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도저히 극복하기 힘든 고난과 상황 속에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믿음의 눈을 떠서 기도 응답이 시작되는 자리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시편은 끝없이 알려줍니다. 상상할 수 없는 비방들, 고난들, 환난들, 사람들의 무시와 멸시가 있을지라도 시편의 저자들은 끝없이 하나님을 향해 그래도 나아가고 나아가고 나아가서 응답을 경험을 합니다. 그게 믿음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 메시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그럼 위기의 공동체는 어떻게 간구를 해야 됩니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부분은 위기의 공동체는 과거 하나님의 역사, 이 출애굽과 창조의 역사를 기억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향한 탄원, 원수를 향한 탄원, 공동체를 향한 탄원을 간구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도 보시면 하나님이 출애굽의 역사, 창조의 역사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십삼 절부터 한번 잠깐 볼까요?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셨다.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다. 신화적인 표현을 조금 비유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십오 절, 십삼 절을 보시니까 여러분 무슨 내용이 생각이 납니까? 바다를 나누셨다는 것은 홍해를 가르신 사건이 생각이 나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다는 얘기는 요단강을 가르셨던 그 역사를 생각을 하게 합니다. 십오 절도 보시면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셨다. 늘 흐르는 강물을 마르게 하셨다는 것은 광야에서 물이 없어 고난을 겪을 때 바위를 쳐서 모세가 물을 내게 했던 그 사건을 생각나게 합니다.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다는 것도 홍해와 요단강의 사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오, 십육 절 십칠 절도 보시면 낮도 주의 것 밤도 주의 것 빛과 해를 마련하셨다. 땅의 경계를 정하시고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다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문제가 너무 클 때, 문제에 매몰될 때 시편 칠십사 편을 알려줍니다. 왜 문제에 주목하느냐? 왜 문제에 자꾸 시선을 뺏겨서 믿음이 없어지고 불평과 원망의 자리, 하나님은 죽으신 것처럼 생각하는 그 믿음 없음의 자리로 나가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역사를 생각해봐라. 출애굽의 역사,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를 물을 주신 하나님을 생각해봐라. 아니 더 나아가서 오늘 또 해를 뜨게 하시고 달을 뜨게 하시고 별들을 보게 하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민은 그것이죠. 왜 우리가 망했을까? 근데 그 답은 나와 있습니다. 선지자들이 끝없이 회개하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멸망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크게 세 가지 탄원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향한 탄원이 나오죠. 일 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처절하게 부르짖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완전히 영원히 버리신 것처럼 주께서 기르시는 양. 이 절을 한번 볼까요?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으로 삼아주신 주의 회중을 왜 버리셨습니까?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 예루살렘 성전도 왜 버리셨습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지금 애타는 심정을 탄원하고 있죠. 원수를 향한 탄원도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삼 절 하반절 한번 볼까요? 원수가 성소에서 무엇을 행했다고 나옵니까? 모든 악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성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모든 기물들을 파괴하고 빼앗아 갔다는 것이죠. 상상할 수 없는 악을 지금 성소에서, 예루살렘 성에서 가난하고 힘없고 정복당한 백성들을 향해서 정말 입에 옮기기도 어려운 끔찍한 약탈과 폭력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서 원수들이 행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 봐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절을 한번 볼까요? 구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여러분, 우리의 고백이 이 고백 아닙니까? 이런 나라가 멸망했을 때 더 이상 표적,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표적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왜 이런지 해석해 줄 수 있는 선지자도 더 이상 없어 보입니다. 더 문제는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 될지는 우리 중에 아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공동체의 탄식이죠. 정말 경험하고 싶지 않았던 일이 일어났을 때 공동체는 완전한 무기력증에 빠져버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적용을 한번 해보면 우리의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출애굽의 역사를 기억을 해야 되고, 또 이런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처지를 아뢰고 원수가 얼마나 지금 끔찍한 악을 행하는지를 알아야 되고, 지금 우리의 처참한 현실, 더 이상 하나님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고 선지자도 보이지 않고 얼마나 이런 고난이 오래될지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하나님 어디에 계시는 겁니까? 이렇게 기억과 솔직하게 아뢰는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칠십사 편은 나라가 망했을 때, 특별히 광복절을 앞두고 또 육이오를 겪었을 때 우리가 자주 묵상해야 되는 시편인 것을 깨닫게 되죠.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억이 기대를 낳음을 깨닫고 말씀을 붙들며 기도하는 민족에게 새로운 미래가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후반부를 보시면 십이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기억하라고 계속하지 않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라. 그 불가능한 상황에서 애굽에서 탈출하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을 해라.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반석을 통해서 물을 내신 하나님을 기억을 해라. 그러면 기대감이 생깁니다. 그렇지. 우리 선조들도 누가 출애굽을 한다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말이 쉽지 홍해가 갈라질 거라고 여러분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 어떤 민족도 바다를 건넌 적이 없습니다. 밤새도록 바람이 불어서 바다를 건너고 이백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광야를 떠도는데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굶어 죽지 않았다는 것은 여러분 이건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삼백 명만 야외 예배를 가도 주방에서 얼마나 고생을 합니까? 밥 한 끼 하려면 여러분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이백만 명이 하루도 아니고 사십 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어떻게 물을 마시고 밥을 먹고 생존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 걸 생각하고 기억을 하니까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완전한 절망은 놀랍게도 희망을 품게 합니다. 거기다 한번 메모를 해보실까요? 완전한 절망 속에 하나님을 기억하면 기대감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절망했는데 그래도 하나님을 기억해 보니까 그렇지, 우리에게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만나와 메추라기로 사십 년을 책임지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이렇게 나라가 망해도 다시 이스라엘 민족에게 나라를 허락하신 이 하나님이 계시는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너무 절망에 빠지지 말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기도의 자리에 서고 시작할 때 새로운 미래가 우리에게 주어짐을 오늘 칠십사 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하실 일을 기대하며 매일 기도의 깊은 세계로 나아갑니까? 여러분, 칠십사 편보다 더한 상황에 처해 있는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까? 여러분, 그래도 우리는 여기까지는 가지 않았습니다. 나라가 망한 정도까지는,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것까지는 우리는 나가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는 칠십사 편의 상황보다 더 절망스럽다고 한탄하고 좌절에 빠지고 한계에 직면한 것 같은 침울함이 있죠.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칠십사 편의 상황보다 그래도 우리는 훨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더 기억할 수 있는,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환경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오늘 하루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주시는 이루함을 경험하시고 새 역사를 만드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인생을 오늘 기도로 바꾸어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영원히 자신을 버린 것처럼 나라가 망하는 끔찍한 이 광경을 목격하고 긴 세월 동안 침묵하신 하나님 때문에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출애굽의 역사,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 하나님, 요단강을 만드, 건너가게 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믿음을 회복하고 새로운 미래를 향한 기대감을 갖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감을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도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을 갖게 하옵소서. 우리 인생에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기도의 깊은 자리로 나아가 다시 한번 우리 인생과 우리 자녀의 인생을 바꾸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또 용기 있게 믿음의 발걸음을 옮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신 말씀을 생각하고 한 가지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절망과 한계에 직면했을지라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심을, 출애굽의 역사를 만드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에게도 출애굽의 역사를 만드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봄으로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아동부가 여름성경학교 둘째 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은 또 금식도 하고 여러 가지 또 오후에는 물놀이도 있는데요. 모든 이런 집회와 또 모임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고 기도의 깊은 자리로 나아가 기도의 신비를 체험할 수 있는 우리 아동부가 될 수 있도록 시간 우리 아동부를 위해서 전국에 진행되는 모든 여름 성경학교 수련을 위해서 우리 시간 주님의 이름을 부른 다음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